아, 여기 학암포에서 오늘 조과 잡았습니다. 오, 예, 낚시의 귀재 이분하고 저기 안녕하십니까? 어, 어, 예. 항상 잡는 남자, 학암포가 고향인 남자. 자, 오늘 저쪽 왼쪽 갯바위에서 에, 에, 간조 때 한 시간 전후로 해갖고 두 시간 딱 해서 먹을 만큼 딱 잡았습니다. 저는 루어로 놀래미 딱 한 삼십 센티미터인가 삼십오 센티미터 됐고, 여기가 학암포예요. 한가치고 좋네요. 아, 수영하고 싶습니다. 아, 한가치고 좋아요. 네. 자, 오늘은 학암포에서 잡은, 오늘 잡은 손질해서, 자, 요렇게 오늘 생선구이를 맛있게 튀기고 있습니다. 아, 오늘 먹을 만큼은 잡았습니다, 이거. 아, 자, 제가 생선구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학암포에서, 아, 여기 이분이 항상 그 꽝은 없다. 아, 여기 <laughs> 학암포 출신입니다. 예, 오늘 학암포요. 여기 학암포. 아, 자, 오늘 이렇게 학암포에서 멋지게 우리 피카츄랑, 오늘 피카츄, 예, 아는 삼성 선배랑, 예, 가깝게 지내는 삼성 선배랑 오늘 다 자리 잡고 이렇게 잘 놀고 있습니다. 아, 경복이 형 어때 차? 어, 차 어때 차? 좋아? 어, 멋져보러 갑니다. 조만간 한 살 것 같아요, 저 형도. 아이, 바람이 살살 불어니까 그래도 좀 낫네요. 예. 우럭구이가 맛있게 구워지겠습니다. 한놈 벌써 구웠고, 예, 한 세 마리 잘 구워지고 있고, 요거는 또 대기입니다. 여기는 놀래미 두 마리의 우럭. 아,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이놈은 커갖고 다 들어가지도 않아요. 아, 이 놀래미 내가 잡은 거 삼십, 사십 센티미터 되네. 사십 센티미터. 야, 사십 센티미터. 아니야, 오히려 맛있어. 아, 이 차로 이제 우리 여기 숯불에다가 이 목삼겹살 끼고 또 이 차 잘 먹습니다, 이거. 어? 아, 역시 요리 잘해요. 어. 아, 아, 이게 목살 맛있게 구워줬는데 이거. 음, 맛있게 보입니다. 여러분 들리십니까? 이거 학암포에 라이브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알지도 못하는 가수인데 나는. 아, 오늘 우리 분위기 좋아요. 이 삼겹살 다 구워먹고. 아, 우리 잘생긴 사람, 아, 꽝 없는 사람. 아, 학암포에서 생 라이브를 듣으면서 오늘 저녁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쪽에서는 폭죽이 터지고 지금, 아, 분위기 뿅뿅뿅. 자, 오늘 분위기 좋습니다. 제대로 골랐어요. 자, 여기는 학암포 선착장 방파제에서 지금 주말 낚시들 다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광어팀. 아, 다들 이렇게 재미나게 삽니다.
내가 저기 다 엎어진 거 다 정리했어.
우, 우, 우리는 지금 많이 먹고 지금 구경만 하러 왔어요. 바람이 살살 불어서 좋네요. 위에 집어까지 다 해줘갖고. 자, 여기 빨간 등대에서, 빨간 등대에서 다들 이렇게 열심히 낚시를 하고 있어요. 지금 애럭 두 마리 봤습니다. 애럭 두 마리. 자, 여기는 저쪽이 화력발전소인가 그렇고, 여기 학암포 저기 경치입니다.